diva랑 idol의 춤은 좀 다른 게 있나요?
응, 응, 응. 아. 제가 느꼈을 때 표정과 손짓이 많이 달라요.
그럼.
어.
표정으로는 idol 분들한테 좀 강렬한 표정 해주세요 하면은 보통 이제
idol?
idol들이 어.
idol. idol, idol.
마지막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엔딩 포즈.
마지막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네, 마지막에. 근데 diva들은 이, 이 여기랑 여기가 같이 올라가요.
어, 그래?
이렇게.
어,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맞다, 맞다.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또
그리고
아니,
손짓도 있어요.
어.
어, 손짓, 손짓.
손짓. 이제 diva들은 보여줘야 돼요.
어.
나를 드러내야 돼요.
그렇지. 어.
그렇기 때문에 yes,
어.
음.
yes, 뻗어, 뻗어, 옆으로 가, 찔러, 나 봐,
어. 어, 날 봐.
아, 그 diva야?
어.
그 diva야?
열어. diva예요.
어, idol 어떻게
idol, idol, idol.
idol, idol.
쓸어, 던져, 어. 보내, 옆으로 봐.
어, 그렇다.
와우.
어, 그런 것 같아.
아.
거기서 diva, 디, 거기서 diva는?
정말? 와우.
diva, diva.
더 열어.
어.
거기서 diva는?
diva, diva.
더 열어.
어.
던져. 너. 일로 와. 열어. 열어.
이거 개인의 해석이지?
열어.
헤이 언니로 말이죠. 춤보다 예능 언니로 활약 중인 아, 본업은 댄서입니다. 최근 말이죠. IVE 등였고요. 월드 안무가로서 다시 build up 중인 마음 많은 아, 가비욘세. 아, gabee. 아.
가비요세. 가비요세.
예. 우리 말이죠. 그 안무장인 gabee 씨가 최근에 그 신분 상승 경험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 저희가 이제 원래부터 IVE 분들의 안무를 계속
음. 아, 그 팀이, 어,
음, 음.
짜왔었어요.
팀이.
계속 맡기는 했었는데 저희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기만 했어요. 그냥.
아하, 만난 적은
어.
네, 만난 적은 없고 근데 저희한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없었구나. 어. 음.
음.
어, 이번에 lachica 안무가 많이 들어갔으니 lachica 분들이 디렉팅을 좀 해주세요.
음.
해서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IVE를
오.
그러니까
만났어요. 이,
어.
원영이 뭐 이런 친구들 봤거나 원영이나 유진이.
예.
어.
맞아요. 처음으로 가르치기도 해보고
음.
어.
만나봤는데 막상 만나니까 약간 부끄럽더라고요. 뭔가 약간 수줍고
음.
어머, 어머.
좀 낯가리게 되고 약간 뭐랄까 한참 동생들인데도 어쨌든 간에 저희한테 고객님.
아, 그럼 아니, 그 한참 동생들인데 그래? 아, 아.
어, 어, 그럼요.
그렇지.
무조건 그럼요.
그런 또 개념이 있구나.
그래서 많이 친해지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느낌이 약간 처음 보니까 어, 펜팔 친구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멀리서는 늘 지켜봤는데
아. 그러니까 거리가 있는 거 무슨 펜팔이야. <laughs> 십 대 애들한테 펜팔 얘기하면 그, 어, 그럼.
아, 아 펜팔 모르겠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인친 느낌, 인친 느낌.
응원하고 어 인친 느낌, 아 인친 느낌,
어, 에스엔에스 친구.
음.
어.
펜팔 X 인친 느낌.
gabee 씨, 신분 상승하게 해준 kitsch 아이엠에 심혈을 기울인 안무 포인트가 있다고.
네. 아, 맞아요. 우리 마지막에 약간 키치함을 좀 살려서 뭔가 보여줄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그래 메롱을 한번 해보자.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에?
어.
이렇게 하면 귀엽잖아요.
음.
제가 가운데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했을 때는 이렇게 이게 좀 애매하게 됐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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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 이걸 잘 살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아이브분들 무대하신 거 보니까 이 혀를 엄청 많이 연구를 하셨대요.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은
오. 옆으로 뺐구나.
이렇게
아, 다르네.
응,
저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고
응, 그,
원영이하고 그런 거 다 선수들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그러니까 어, 포인트를
어.
분들도 계시고 어, 이 포인트를 잡았더라고요.
잡았네.
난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어.
그래서 확실히 idol은 다르구나. 이게 아니었다.
어, 그렇지.
이게 아니야?
옆으로.
또 아이엠에서는 저희 아이엠도 저희가 짰는데
어.
어.
kitsch는 좀 약간 힙하고 나는 언니 막 잘 나가는 언니 약간 느낌이면 아이엠은 너 할 수 있어 나처럼 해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음.
아우, 우리 필이네.
네, 그렇죠.
우리 필이야.
그래서 아이엠에서는 그 느낌 살리려고 약간 비행기 안무를 좀 넣었거든요. 비행기 이렇게 같이 모여 있을 때 비행기처럼 보이는 그
아하.
아.
안무를 이렇게 좀 만들어가지고 yes, yes 같이 했는데 예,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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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완전 갑이네. 아우,
야, 너 잘 만났다.
on 날아가, 날아가,
야, 잘 만났다. 야, 어, 어.
근데 공통점이다.
긁으면 긁으면 나오지 또 우리 가비 또.
날아가, 날아가, 어, 날아가는 거.
가비, 호영이, 조건이 다 이러고 있잖아.
아. 야, 그건 기본이야.
다, 다 이러고 있어.
어.
그게 기본 동작이지.
어.
야,
어.
가만히 못 있어요.
기본이야.
어.
음.
심혈을 기울였다는 그 안무를 좀 짧게 보여주세요.
근데 예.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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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럼요, 물론 보여드리죠.
예, 예.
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저기 장원 씨 원래 옛날에 다 시켰어.
아, 저, 저요?
예.
어.
그럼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세요.
어.
아, 네네.
예.
한번
어.
네, 보고 있을게요.
시켜보죠.
어.
아니, 보세요.
지켜봐주세요.
아,
아이엠이랑 kitsch랑 느낌이.
아, 자.
키치하고.
네.
아우. 예.
아우.
예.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tsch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tsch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너 잘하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너 잘하는 거 아니야?
올려대는 나의 feed엔 like it.
<laughs>
홀린 듯이 눌러 모두 다 like it.
놀랬어, 놀랬어.
내가 추는 춤을 모두 따라 춰.
아유, 호영이. 아유, 호영이.
매일 너의 알고리즘에 난 떠.
아유.
걷잡을 수 없이 올라 미친 score. 그 누구도 예상 못할 nineties kitsch.
아유, 좋다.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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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yes.
야.
저런 부분이 있구나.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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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tsch.
아유.
야, 최고다.
와, 멋있다, 멋있다.
아, 그리고 우리 저기 가비가 진짜 파워가 있는 게
아, 너무 달라졌네. 예.
아우, 진짜.
이게 뒤로 하면서 여기 툭 쳤는데 이게 덜커덩거리네. 어, 나 깜짝 놀랐어.
야, 진짜
예.
툭
파워풀이야, 정말.
파워풀이야.
쳐서 내 전화기 다시 켜졌잖아.
어.
우리 저기 장원 씨가 말이죠. 오늘 사실 그 출연한 어떤 분 때문에 좀 놀란 적이 있어요?
아, 제가 오늘 같이 나오시는 분들 중에 gabee 씨, 가비 씨랑
네. 아, gabee. 어, 접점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 어.
방송을 두 번이나 같이 했어요.
어, 그래?
네, 방송을 두, 방송을 두 번 같이 했는데
어.
혹시 이것도 어젯밤에 준비한 거 아니에요?
엄청, 엄청 <laughs> 준비했어요.
이거 준비했어요?
준비했어요.
아니, 이게 즉흥적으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가는데 둘이 어떻게 저기 두 번이나 접점이 있어요?
준비했어요. 방송을 두 개나 같이 했었. 네, 네. 어, 한 번은 제가 그 정재영 씨랑 같이 gardening 예능을, 웹 예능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어.
네네, 나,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힘든 예능인데 어, 이 땅을 파가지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걸 심으시면 된다 그랬더니 와우!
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 와우 할 게 아닌데? 막 이렇게 계속 와우!
음.
이렇게 와우!
와우, 너무 재밌어요.
어, 네네.
어머, 어머, 신기해요. 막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뭐 신난다 막 이렇게 했던 것도 뭐 대학생 때 좀 맥주 좀 마시고 그러면 와 신난다 이렇게 했던 게 최고인데
어. 어.
신나, 신나 뭐야?
그렇게 안 신난 것 같거든요. 근데 와우 이건 처음 봤어요.
텐션이 어디 걸려 있는 거지. 어디에 딱 걸려 있어요.
네네네. 처음 봐가지고 굉장히 좋은 인상 많이
예.
음.
네 하면서 저, 저 되게 열심히 하고 되게 되게 뜨거운 이슈 모르고 있는데.
이것저것 많이 나가네. 뭐 떤다 그러면서. 어. 아, 먹는 것도 잘 먹어?
놀랐던 게 처음에 뵀는데 뭔가 어, 장원이 이거 너무 맛있지 하면 어, 진짜 맛있네요.
음.
혹은 어, 네, 저는 이거 좋아해요. 뭐 이런 반응이 있잖아요.
음.
근데 장원님은 아, 네. 뭐 이런 식의 <laughs> 아, 네.
음.
어,
리액션이 크진 않으시니까.
맞아.
예.
어, 아니요.
어.
뭐 이런 식의 반응이셔가지고 아, 약간 차가운 남자 느낌이 있었어요.
좀 차가운 남자야. 우리는 약간 그 같은 아이스인데 여긴 약간 긍정의 아이스고 나는 약간 좀 다크한 아이스지.
네. 맞아요.
약간 시니컬하고.
근데 진짜 그
근데 얘, 이 친구는 그래.
그렇지.
예.
느낌.
뭐 어쨌든 뭐 이제 결혼해서 근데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나? 응.
저는 저를 보통 보시는 분들이 저처럼 텐션 높은 남자를 좋아할 줄 아는데 전 약간 이렇게 아이스 같은 남자를 좋아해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어.
아니 이렇게 만나면 큰일 나.
이렇게 만나면 우리 수다 떨기 바쁘지?
아이.
아니, 뭘 또 큰일 나! 만날 수도 있지. 야, 나랑 안 맞아? 맞잖아.
그냥 친구인 거네.
너무 맞는데 만나면 거의 친구 되는데 이렇게 되면 호기심이 생긴단
어. 그래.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말이에요.
우리처럼 조금 뜨거운 사람들은 이런 아이스형의 인간들을 좀
어.
맞아. 어, 맞아요.
녹이고 싶지.
I love sweet ice.
어. 야.
<laughs> 네.
알았어요.
대세 안무가 gabee 씨, 최근에 새로운 장르에 도전했어요?
아, 네. 제가 장혁님이랑 장나라님 주연의 드라마인 패밀리에
어, 어, 요즘 하고 있는데.
어. 맞아, 맞아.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처음 하는 연기 도전이었는데 사실 이전에도 좀 연기 제의가 들어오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안 하는 게 좋겠다 했던 게 너무 센 이미지가 많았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점성술사라든지 <laughs> 뭐 그런, 예, 그런 느낌이 많아서 이제 안 했는데 이번 좀 캐릭터는 신선하더라고요.
아하. 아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음.
이 카이스트 출신의
뭐예요, 거기서? 카이스트?
네.
카이스트
어, 얘가 카이스트니까.
어, 맞아, 맞아.
과학고 수학 천재 국정원에서 일하는 그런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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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예요.
오.
예, 똑똑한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거라서 어, 이거 되게 신박하다 했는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딱 그 한마디, 일하기 싫어하는 직장인
어, 어. 음.
어.
일하는 그 한마디에 완전 홀려서 아, 이건 나다
음.
음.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응은 좋고.
반응이 저는 처음에는 아 그냥 지나갈 줄 알았어요.
어.
근데 막 밈,
엄청 좋아요.
오,
밈처럼 좀, 예, 그러니까 저
어.
다행이네.
발성 좋다고.
어. 뜨거워요. 어, 근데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 뜨거워.
아, 뜨, 그래요.
어, 반응
타블로가 얘기했듯이
뜨거워, 뜨거워.
좋아.
뜨거워요?
어.
어, 꽤 핫해요. 예, 꽤 핫합니다.
아, 뜨겁네.
예, 꽤 뜨겁습니다.
핫하면.
예, 반응 꽤 뜨거워요.
음, 그래요.
우리 안무계 trendsetter 우리 gabee 씨 엄청난 diva들과 함께 무대를 했다고요?
네. 네. 아, 맞아요. 이번에 그 댄스 가수 유랑단이라고 diva들만
아.
맞아. 김완선 씨 뭐 이런 분들 나오시죠?
모여있는 예, 그 프로그램에 이제 lachica가 가게 돼가지고 무대도 하고 했었어요.
음. 음.
음. 그중에서 가장 뭔가 디바틱하고 어, 좀 기억에 남는
어.
음.
멤버가
음, 보아 씨.
오.
보아님이시거든요. 예. 제가 어렸을 때 가장 처음에 샀던 씨디가 보아 언니 씨디예요.
아, 보아 씨디.
아.
그래, 그럴 만큼 찐팬이기도 한데 저희가 이제 lachica가 Better라는 그러니까,
음. 음.
Better, 어.
예, 노래에 안무를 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성덕인 거죠,
아.
음.
저는. 성덕이어가지고 기대하면서 이제 연습실에 딱 갔는데 언니가 정말 프로페셔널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완전 에프엠으로,
아.
어, 그래요?
예, 완전 에프엠으로 정확히 동작을 아셔야 돼요.
아.
정확한 동작과 정확한 각도, 정확한 시선 처리를 아셔야 되는 분이라서 제가 너무 체력이 소진돼 버린
어, 완벽주의자구나. 어, 어, 어.
아, 소진된 거야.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가지고 그냥 아예 앓아누웠거든요. 그래서 그 제가 그 다음날 연습을 못 갔어요.
음. 아하.
너무 소, 완벽하게
긴장하고
어, 하이라
준비가 돼야
있어서.
긴장했으니까.
된다라는 그것 때문에. 네.
어, 아니 그러면 diva랑 idol의 춤은 좀 다른 게 있나요?
응, 응. 아. 제가 느꼈을 때 표정과 손짓이 많이 달라요.
그럼.
어.
표정으로는 idol 분들한테 좀 강렬한 표정 해주세요 하면은 보통 이제
idol?
idol들이 어.
idol. idol, idol.
마지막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엔딩 포즈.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어, 알았어. 어, 알았어.
<laughs> 네, 마지막에.
알았어. 어.
근데 diva들은 이, 이 여기랑 여기가 같이 올라가요, 이렇게.
어, 그래?
어,
그런 것 같아.
이렇게.
맞다, 맞다.
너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개인의 해석 같은데?
옛날 그 실개인기처럼.
아, 그쵸? <laughs> 그리고 또
그리고
아니,
손짓도 있어요.
어,
어, 솔직히.
손짓.
손짓.
이제 diva들은 보여줘야 돼요.
어.
나를 드러내야 돼요.
그렇지. 어.
그렇기 때문에 yes,
어.
음.
yes, 뻗어, 뻗어, 옆으로 가, 찔러, 나 봐,
어. 어, 날 봐.
아, 그 diva야.
나 열어.
그 diva야.
그 diva예요.
어.
어, idol 어떻게 달라?
idol, idol, idol.
idol.
쓸어, 던져, 보내, 옆으로 봐.
아, 어, 그렇다. 어, 그런 것 같아.
와우.
아.
거기서 diva, 디, 거기서 diva는?
정말? 와우.
diva, diva.
더 열어.
어.
거기서 diva는?
diva, diva.
더 열어.
어.
던져. 너. 일로 와. 열어. 열어.
이거 개인의 해석이지?
열어.
아니, 맞는 것 같아.
어? 맞아?
아니 근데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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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idol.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어.
아, 예.
어.
정확해.
아니 지금 우리 이장원 씨도 아까 옆에서 따라 하더라고요. 어.
어, 이건 쉬워요.
보여줘.
이거야!
이건 쉬워요.
보여줘.
어, 그, 그 구령을
네.
디바로 가자, 디바로.
주시면 해볼게요.
네.
diva?
디바로.
diva, 열어, 일로 와, 찔러, 때려.
어, 마지막 표정.
어, 때려.
열어만 해봐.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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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일로
그 다음에.
뭐라고?
와, 일로 와,
찔러 찔러.
일로 와.
일로 와. 찔러 찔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찔러, 찔러, 다시 열어.
찔러. 찔러.
다시 열어.
열어.
그다음에 때려.
때려.
때려. 왜 때리는 거야?
때려.
몰라,
때려.
어.
몰라.
때려.
아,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Let's go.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이렇게 쳐야 돼.
그렇지.
비반으로.
음. 어, 아.
아.
자, 페스티벌 왕자님 이장원 씨가 무대 위에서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고 합니다.
음.
어떤 거예요?
아, 저희가 호응 유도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거에 참 약하다 이렇게 좀 평가를 많이 들어요.
그치. 음.
네, 아무래도 이렇게 페스티벌 하면 뭐 타블로 형님 같은 경우에 음. 아 이렇게 되는 그리고 딱 뛰어다니잖아요. 음. 저희는 마이크 스탠드에 이렇게 있고, 네, 기타는 주로
스탠드.
음.
유선이고 그러니까 강아지 집에 목줄 같은
어.
음.
그런 느낌이 돼가지고 행동 반경이
아.
밴드들 다 그 줄 돼 있어도 하는데.
아니 근데 그 무선도 있던데 보니까.
막 이렇게.
네.
좀 사실 좀 쑥스러워가지고 저희가 네, 네, 네.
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유선이 더 소리가 좋다 뭐 이런 생각하면서 좀 이렇게 하긴 하는데 재평 씨 같은 경우에는 요새 각성을 하고 나타나가지고
어, 어, 어. 어.
아, 좀 해요?
어, 카리스마 있게.
음.
막 이래요.
어, 쫄았나 보다, 쫄았나 보다.
눈, 눈 뜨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고 저는 그거 보면서
음.
어, 진짜.
이 정도.
어, 그래.
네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처음 등장부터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처음 등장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어.
시작을, 시작을 거는 거지.
시작을 그러니까
예, 예를 들면,
아, 어디가 친 거야?
뭐 여기서 이제 등장을 하잖아요.
등장을, 등장을.
어, 등장했어.
그러니까 등장을 들어가자마자 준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everyone! Yes, this is gabee. Yes, yes, yes. Let's go, let's go, let's go. 뭐 이런 식으로.
아, 저, 야, 야, 야.
예.
아, 여보세요. 이런 사람한테, 이런 사람한테 그게 되냐고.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네네.
타블로는?
텐션을 올리죠.
아, 아 저는 그 방송에 등장 그렇게 하셨잖아요. 저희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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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픽하이가
자, 이제 나간다.
무조건이에요.
나간다.
등장이 중요해요.
지금 미국 투어예요.
어, 예.
저희는
등장 중요하다니까요.
Make some noise! We love 에픽하이! 어. 제가 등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등장, 등장, 등장 한번.
네, 제가 페스티벌 같은 데 등장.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등장.
네.
저기,
진짜 똑같이 해주세요.
아, 근데 근데 그런 말씀 하, 하시면서 나오니까 그런 판넬이 써 있는 거네.
저기서 나오시는.
내가 그래.
네, 눈, 누군가 누군가 답하고 싶어.
너 얘, 얘가 보통 애가 아니야. 그럼.
그런 말씀.
네, 그러니까 세상이 다 주거니 받거니니까.
아, 마이크.
자, 들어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everyone!
자, 오케이.
그렇지.
야, 페퍼톤스 왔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안 돼, 안 돼. 장원아, 장원아, 그냥 네 길을 가. 네 길을 가. 네 길을 가. 네 길을 가.
야, 너나 소리 질러.
페퍼톤스다!
네?
아, 그냥 아니 이걸로 밀고 가면 돼요.
잘 안 되나 봐요.
아,
예, 이걸로.
안 되겠다.
아.
좋아요.
야, 페퍼 점수 왔다! 소리 질러!
gabee 씨가 이제 패션 갑으로 불리고 있는데 gabee 씨가 그 와중에 worst dresser로 뽑힌 적이 있다고 합니다.
어.
아, 근데 저는 사실 worst dresser를 더 좋아해요. 베스트 dresser도 좋은데 만약에 일 등 못 되면은 그냥 꼴찌로 해가지고 확 그냥 이미지도 바뀌게 하는 게 저는, 네, 저는 그게
어. 그냥 이슈가 되네 낫다.
패션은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재밌거든요. 어.
예.
제가 작년에 마마 레드카펫 엠씨를 했었어요.
네.
근데 엠씨다 보니까 너무 또 튀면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엠씨여서 뭐 아이덴티티는 좀 지키면서 좀 그래도 나의 어, 시선을 너무 뺏지는 않으면서 뭔가 그럴 만한 의상이 있을까 해가지고 제가 찾았던 의상이 약간 용과 같이 생긴
용과.
아, 어, 뾰족하게.
뾰족뾰족한 의상. 네, 근데 그게 이제 worst dresser를 받았었고, 네,
응. 느낌이 안 좋다.
요, 요거, 요거, 이건데.
네, 용과.
슬쩍 봤는데, 봤는데 느낌이 안
아이고.
용과처럼.
좋아. 야, 이거 슬쩍 봤는데.
용과처럼. 네. 그래도 나의 아이덴티티.
용과 느낌도 있고 예쁜 복어 이렇게 느낌도 좀 있고.
아니, 오늘은 근데 아주 아주 담백하게 입었네, 옷을.
radiostar에 또 맞는 옷을 입고 온 거죠. 너무 또 이제 또 용과 의상 입고 오면 안 되니까.
아니, 우린 이런 거 좀 입고 와줘요.
아, 이거, 이거 입고 하시면 얼마나 놀릴 게 많은데.
에이, 진짜.
아, 저렇게 입고 올 걸! 가져올 걸, 저거를.
그래, 저걸 갖고 오지 그랬어. 에이, 이렇게 입고
다음에
저게, 저게 집에
아, 저도
왔는데.
있어요?
그럼.
어.
있죠.
집에 있어요?
개인으로 산 거예요, 저게.
아, 저거를?
제가. 네, 진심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냥 이런 거 입고 뽐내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렇지. 우리 또 그 맘 알지.
아니, 그럼 저기 저 옷을 그럼 사적으로 입은 적은 없고.
네. 사적으로는 안 입죠. 예.
어, 사적으로 좀 그렇지.
<laughs> 사적으로는
어.
파티 갈 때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입고 다니지.
뭐
어?
어.
과일 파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과일, 과일 축제 같은 거.
야, 과일 파티가 어디 있어? 포도 축제 뭐 이런 거. 어, 어, 어.
예, 예. 그때 입, 입을 수 있겠네요. 예.
음, 음,
제가 스우파 했었을 때 그날 아 진짜 안무 짜느라 정신없고 바쁜데 화장은 해야겠고 근데 아 좀 이거 좀 가리고 싶고 어떡하지 하다가 그 시절에 스우파 나가려고 가발을 좀 많이 구매를 해놨었거든요.
음,
그래서 아 그냥 오늘 이거다. 이걸로 퉁치자
응.
음,
하고 이제 들어준 가발이 꼭 뽀글이 가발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어.
음.
그때 막 이렇게 막 컸던 그 가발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그 가발을 쓰고 나갔을 때 사람들이 되게 재밌어 해주시고
반응이 좋았다고.
어.
어.
그때 좀 뜨거웠어요, 반응이.
아, 뜨거워.
예.
어허.
그런 거 좋지.
<laughs> 예, 그때 반응이 뜨거웠었고 또 두 번째로는 제가 마마 이제 스우파 하고
좋아요. 응.
음.
나서 딱 이제 마마를 가게 됐는데 그때 은색 비즈 가발.
은색깔. 다 썼지.
예, 비즈 가발을 딱 한 건데 그게 이제 실장님께서 저 좀 특별해지고 싶어요, 실장님 했더니 한 땀 한 땀 만들어주신.
어허.
아.
예, 그 가발이거든요.
어쩐지 디테일이 있더라고.
예, 그 가발로.
정말 근데 정말 무서운 말이다.
네.
나 특별해지고 싶어요.
어. 난 그 마음 너무 잘 알아요.
I wanna, 아, I wanna be special, yeah.
나 그거 너무 쓰고 싶더라. 혹시 갖고 왔니?
갖고 왔죠.
아!
갖고 왔죠.
아!
예! 갖고 왔죠.
야,
이렇게까지.
예.
그렇게 쓰고 싶었어?
어, 너무!
그거는 우리 같은 사람이면 꼭 쓰고 싶은
와. 당연하지.
어, 그래.
가발이에요.
어, 또 아, 알아보네 하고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어, 주, 주세요.
예, 가발.
야.
예, 맞습니다.
아, 저거구나.
와. 응.
예.
완전 so special이지.
이게 이제 스우파 때 썼던 그 수, 뽀글이
어,
그리고
가발이에요.
이런 거 이제 꽁트 같은 데서 많이 쓰는 거고.
근데 이게 이제 이제 꽁트라고 하기엔 제가 쓰면 또 이게 약간 멋져지는 그런
써봐요. 예. 어, 그러네.
어, 느낌이 또
느낌이 있거든요.
느낌 있네?
약간
있으니까.
어, 어, 그러네.
예, 예.
어, 야.
아우, 야.
어, 사네, 살아, 살아, 살아.
어우야, 어우야.
이런 이제
아이고야.
아유.
동작을 하나만 해도 엄청 커
어, 그러네.
그럼, 그럼, 그럼.
보이는 그런
어, 그러네, 그러네. 어우, 야, 홀도 땅고.
보이는 그런. 그리고
희한하다.
요거
이게 그 대망의
예.
기대됩니다. 요거 기대돼.
가발입니다.
호영이가 탐나는 게 저거
Yes, 이게 바로
어, 예, 저거예요.
아니야?
예, 이게 이렇게 이렇게 쓰는 가발인데 대충만 써보자면은 이렇게 쓰는 가발인데 네.
어머. 야, 느낌이 너무 좋다.
이거 약간 이렇게 우아해질 수 있는 가발이죠.
약간 옛날에 그 보디가드 휘트니 휴스턴 같은 느낌이 잘 이렇게 있잖아.
어, 여성 diva들이 많이 쓰는 거잖아, 이게. 어, 어.
이런 가발인데 한번 써보셔야죠.
어, 희한하게, 희한하게 가비한테는 다 어울린다.
야, 당연하죠.
괜찮으시겠어요, 머리?
아,
당연하죠. 아유.
괜찮으시겠어요?
아.
진짜 어울린다.
가발이 잘 어울리시네.
오늘 호영이가 또, 어, 괜찮아, 머리?
여기 앞이에요?
어, 머리
네,
여기 앞이야?
괜찮아?
네, 거기 앞입니다.
어. 우와, 우와, 우와. 호영아.
그렇지!
잘 어울리네.
그렇지!
야, 야, 야.
예!
야, 야. 야, 야.
야, 야, 느낌은 좋은데, 아, 근데 무게가 진짜 엄청나.
아. 무거워.
오, 우와.
이게 흉기야, 거의.
와.
야, 무거워. 진짜 무거워. 야, 지금 있잖아. 장원이 쓰라고 난리야, 장원아.
어디서요?
저기서 난리야.
남들 다 당하는 걸 당해야 돼요.
쓰면 뜨거운 이슈 될 수 있을까요?
아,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
음. 오, 장원아.
야, 잘 어울린다. 야, 잘 어울린다.
저 뭐 하나 요청해도 돼요?
네.
뭐요?
아까 그 등장, 등장, 등장하는 장면 다시 해봐도 돼요?
등장할 때?
아, 등장하자, 등장하자.
이거 하고 저기
등장하자.
좋아, 좋아!
드릴게요.
이러면 환호성이 안 나올 수가 없다.
이거는 진짜 이거 너무.
페퍼톤스 왔다!
그래.
우리 질러! 페퍼톤스 왔다!
그래.
우리 질러!
그래, 그래, 그래. 아우. 야, 아니, 진짜.
반짝이는 하루 되세요!
그게 아니라 무슨 저기 그 약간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사이코 박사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
네.
오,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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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 박사 같아.
백투더 퓨처
좋다.
어, 사, 어, 어.
박사 느낌 있네.
좋다.
어, 너무 좋다.
좋다.
와, 진짜.
삶이라는 게 이렇게 치열한 거예요. 페퍼톤스 왔다!
그래.
우리 질러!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세네.
공연하는 사람이라면 네.
쟤야, 쟤야.
아, 이거 세야. 어?
야, 야, 야.
이거 세라고.
아니, 이 형 있잖아.
아, 그래? 야, 그래, 그래.
아! 이거 쓰면 기분이 좋아져요, 저렇게.
아, 그, 그렇지?
아니, 형. 아까 이 형이 이게 무겁다 그랬잖아. 이 무게를 감당 못해서 쓰면서 휘청했어, 너.
어, 예.
쟤야.
예.
쟤야. 아.
아, 이거 세야. 그래.
아!
그래, 어.
이거 쓰면 기분이 좋아져요, 저렇게.
아, 그, 그렇지?
아니, 형. 아니, 봤지? 어, 휘청했어.
휘청했어, 내가? 어.
음.
자, 안무계 이제 금손이 아닌 이제 금발 gabee.
네.
댄서들의 안무가 탄생되는 그 최고의 스테이지가 그 따로 있다고요?
아, 있죠, 있죠.
다른 데보다 뭐 연습실보다 제일 좋은 게 화장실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런 거 같았어.
그쵸?
왜?
어, 어.
화장실이 울림도 되게 좋아요.
어, 어, 어.
그리고 빛도 되게 밝고 거울이 있잖아요.
그래, 맞아요.
그리고 나는 거기서 벗고 있고 하다 보니까 몸을 되게 잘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twerking 좋아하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서 처음 제가 습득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 좀 미끄럽지 않아?
화장실에서. 전혀 전혀 미끄럽지 않아요. 그 거기서 과격하게 치는 게 아니라 그냥 흔들어 보는 거죠.
어. 아, 그렇게.
네.
어.
느낌을.
네, 그래서 <laughs> 그 화장실에서 저만의 이제 무대가 펼쳐지고 저는 거기서 혼자 뮤직비디오도 찍고.
어. 나는 화장실에서 계좌이체 많이 시키거든. 어, 그거 참 좋아. 알지, 너?
예, 예, 예.
재평. 어, 재평.
이상하게 돈이 더 잘 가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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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시원하게 가는 느낌이야.
그거 있어.
덜 아까워.
어.
이상하게
근데 항상 화장실 그 변, 앉으면서 그 배달을 시키는 게 한 십 분 동안 걸, 골라요.
어, 그래. 어, 그래. 야. 어, 그래. 잘 되지? 음.
시원해요.
잘 돼요.
그래요.
잘 돼요.
예, 뭐든지 잘 돼요, 화장실.
맞죠.
자, gabee 씨.
네.
가슴을 쓸어내린 아찔한 무대가 있었다고요?
아, 제가 이 상체 바스트가 좀 큰 편이라서 사이즈가 그 의상
어.
아, 진짜 쓸어내린 거였어요?
<laughs> 진짜예요, 진짜. 아, 진짜 가슴을 가슴을 <laughs> 바스트 사이즈가 커서
진짜.
네.
옷을 입을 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 맞아.
그렇지, 너무 중요하지.
왜냐면 춤추는 사람들은 이게 내가 얼마나 힘을 쓰는지 몰라요.
어.
근데 이렇게 가슴 막 크게 막 쓰다 보면은 얘가 막
음, 맞아.
너무 잘 치잖아.
올라가요, 얘가.
맞아, 그럴 수 있지.
아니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럴 수 있어.
내려가든지 아니면 이 탑을 이렇게 삼각탑을 입으면요 벌어져요.
맞아.
어.
근데 그런 사고가 심지어 스우파 촬영할 때도 있었어요.
어머!
아하.
스우파 그 리더 계급 했을 때 춤을 미친 듯이 추는 거야.
네.
그때 내 모든 걸 보여줘야 되는
그렇지, 그렇지.
어.
거니까. 근데 제가 삼각 브라 탑을 입고 있었는데 옆으로 간 거예요,
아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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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가.
음.
그래서 저희 팀에서 막 제 막 저, <laughs> 저지를 막 던져줘가지고 그거 입고 어떻게 마무리를 하긴 했는데 제가 이런 사고가 있어서 이제 뭔가 의상 고를 때 제일 안 보일 수 있도록 제일 편하게 출 수 있도록 좀 많이 고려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어. 그럼 뭐 볼라 같은 거 입고 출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또 약간 몸이 보이는 옷이 사실 무대에서는
그렇지.
아하.
그러니까.
강조하는 게 또 예쁘게 나와.
예쁘니까 그래서 늘 고민이에요. <laughs>